바꿨나봐, 그럼.
지금 써?
뭐야?
없어 보이는데?
얘네 왜 안 나오냐?
아, 저 공주 진짜.
올라온다, 온도 조절 올라간다, 올라, 누가 공격 금지!
나이스.
공격 금지! 오케이.
나이스. 자문클, 자문클.
자문 1M, 자문 1M.
아,
자문 1M, 자문 1M?
사라졌어요?
자문클, 자문, 뭐, 콩콩이? 마개.
자문, 자문이요. 애들 자문이요.
자문 콩콩이 3명.
얘도 할게 자문이요.
한율 왼쪽에서 좀 내려오면 있어요.
어, 뭐야, 스킬이 왜 이리 돼 있어?
온도도로 올미스, 나한테 올미스.
오른쪽 2명, 오른쪽 2명, 수인이랑. 나이스. 한율 가운데에서 빠지는 중. 어이구, 죄송. 아이고. 몸은 쿨이었고, 아까?
자문도 클리어.
아, 이거 뭐야. 돌멩이 그 묵방하고 있는 게 그거 기술이구나.
그 기절 걸려요.
어,
중앙에 사제 올라왔다.
내도 할게, 자문. 내도 할게, 자문.
자문.
다운.
1M 잡았어요?
네, 잡았어요.
아니요,
아, 네.
와,
아버님 오늘도 한마디 하십니까? 아버님 오늘 한마디 하시나요?
우문의 찌니?
<laughs> 또 무슨 고기
위에서 내려오나? 얘네?
8개 우선.
자문클, 자문클, 자문클.
아, 오른쪽. 오른쪽. 내도 할게, 소가. 다운. 우문, 우문. 자문, 자문. 자문. 어, 송송공주 살았어.
내가 살렸다! 이민영이 살렸다!
우문클.
아, 뭔 뻥이야. 자문, 자문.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우문 속 영술 지린다 진짜.
자문. 아, 우문. 자문, 자문.
자문 내도, 자문 내도.
그래도 할게 버프 좀요.
다운. 푸, 푸, 푸야. 나는 푸가 좋더라.
다 내도라고? 아니.
아, 공성 맞죠?
아, 양주가 없네.
양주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시간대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빨리 써.
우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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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문. 우문 콜, 우문 콜.
우문 콜.
우문 쏘가. 도가 다 우문에 있어요, 지금.
성 걸었음. 1파 소가 써줬어, 1파 소가.
아, 터지려 한다.
소가, 소가, 소가 있어, 소가 있어.
얘도 할게.
아, 카뉴 렉바.
소가 있어, 소가 있어.
아,
이거 문에 꼈다. 아, 죽었다, 죽었다. 찐이 혼자임.
어우, 힘들 뻔했다.
잉, 소가 만들었지롱.
아직 많이 남았네요?
도토님 어디 계시지?
땡기는 중, 발배님 땡기는 중, 발배님 땡기는 중, 발배님 땡기는 중. 한줄 죽여. 아, 블럭 개오바다, 이거.
73%. 우문 왔어요, 소가.
와, 슈퍼 세이브 했다.
이름 센터. 아니다.
오케이.
얘네 많이 온다.
이름 컷.
안 오나? 안 오네? <laughs> 걸어오나? 걸어오나?
우문 쪽 칸율. 우문하고 정문 사이 칸율. 나이스.
다운. 쏘가. 오면 쏘가.
기절 하나 한 번 해. 걸리나 쏘가?
공격 금지. 다운.
와, 님들, 이거 지식영술 스킬 개사기. 이거 오지게 쓰는 중. <laughs> 아, 이거 일반 찍어도 개꿀인데? 영술이 미래다. 생겼다. 아, 아. 아, 주은이 어딨어? 죽었다, 죽었다.
자문? 자문 있어. 얘들 자문 콜.
이제 끝났어요.
아, 렉바 칸율.
소가 샀어요. 소가 샀어요.
진짜.
1파도 쏘다운.
아쉬운데. 지금 문 부실까요? 문 부실까요?
문 부셔주세요.
문 부실까요? 약간 즐길까요? <laughs>
고고. 문 부시기 고고.
아니, 문 부셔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고고. 오랜만에 수성인데 나는.
오빠 왼쪽에 있는데 앉아볼게. 부시라 그래.
<laughs>
아이,
아이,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고맙습니다.
수고요.
네, 안녕.